예, 선생님 연결되셨죠?
음, 네네네.
예, 구독자분이니까 그냥 편하게 통하시면 돼요.
연결됐어요. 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청하신당입니다.
아, 네, 네.
네네네. 전화 상담. 네, 예약 주셨죠?
예,
네, 반갑습니다. 사시는 곳이 어디세요? 내가 머릿속에 놓고 남을 갈키는, 응? 무슨 갈켜내는 그런 직업이나 아니면 은행원이나, 그러니까 어쨌든 공무원은 공무원인데, 응?
네,
뭐 은행 쪽이나 이쪽에 일을 하는 것도 잘 맞고요. 아니면 어, 교육사업이나, 응? 교육자, 교사, 어, 이런 사주가 좀 강해요.
네,
어?
음, 네,
어, 이런 사주가 좀 강하고, 작년에 인연이 있었으면 이별수가 들어왔거든요.
음.
어, 사람이 있었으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여자친구 있지 않았어요?
아, 여, 여자친구 지금도 있긴 한데요.
아, 그래요? 지금도 있어요?
네, 네,
어, 이별수가 들어왔는데, 작년 어, 후반 올 초에.
음,
어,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요, 지금. 제가 볼 땐 그래요.
네, 네,
어, 뭐, 제 점사가 틀릴 수도 있지만, 어, 이별수가 들어와 있는 형국. 본인이 양손에 떡을 쥐다가 두 개 다 놓치는 형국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한 내년이나 후년에 뭐 진급이 됐든 뭐가 됐든 직장으로는 좋은 경사수도 있어라 하는 형국인데, 어?
네.
인간으로 인해서 지금 고민이 많다. 어? 내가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걸로 인해서 고민이 많다 그러시거든.
그, 원래 이제 한 삼 년 넘은 여자친구가 있고, 작년에 또 어떻게 하다가 이제 뭐 만나게 된 그 친구가 있어요.
음, 음,
이게 지금 작년에 만났던 애를 지금 계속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좀 쉽, 에, 에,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음, 작년에 만났던 어, 친구를, 음, 음, 음. 어, 제가 볼 땐 올해 두 명 다 헤어져요. 어? 하나는 끌려가는 형국. 어?
네,
어, 지금 작년에 아까 할머니가 얘기했잖아. 작년 후배로 사람이 생겨서 본인이 인간의 배신을 하는 거거든. 올해는 양손에 떡을 쥐다가 두 개 다 놓치는 형국인데 문제는, 응? 하나는 빨리 놓아야 되는 거고요. 하나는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만났던 그 여친을 제가 나쁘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여친은 본인을 지금 안 놓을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당신 뒷덜미를 붙잡고 있는 형국이거든.
응? 그런데 뭔가 남녀 사이도 남녀 사이지만 이 두 사람 사이에 뭔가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본인이 조금 불안해하고 신경 써야 될 일이 많거든. 그냥 보통의 연인 관계에 그냥 만나다가 헤어지고 본인 여, 여자친구 있는 거 속이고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친구 있는 것도 알고는 있는데
음. 근데 본인이 이 여자한테는 억지로 끌려가는 형국인데?
내가 지금 거의 뭐 협박 아닌 협박을 하고 있어가지고 헤어지지도 못하고.
아, 이 여자가 협박을 한다고?
예.
왜 협박을 해? 어떤 식으로?
아, 그러니까 이거 제가 지금 뭐 그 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교사예요?
아, 예,
음, 아, 걔, 뭐, 그, 뭐, 이거 어차피 다 음성변조 돼요. 어, 직업이 아까 그랬잖아. 교사 아니면 은행 쪽 일이거든, 딱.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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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예.
근데,
근데 제가 학교를 좀 괜찮은 데를 나와서 대학을 그 동기들은 다 이제 좀 잘 나가요.
어, 응, 응,
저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안정적인 직업을 선택한 거고, 이제 뭐 사업하는 친구들이나 이제 다 대기업 다니니까 이제 가끔 이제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동창회도 하고 만나고 이제 술 한잔 하는데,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이렇게 술 먹다 보니까 이제 갔죠, 거기를.
응. 어디를 가?
그래서
술집에, 여자 술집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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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양주 주고 이런 데 갔는데, 네, 아가씨들이 이제 뭐 이렇게 초이스 보려고 이제 여러 명이 들어왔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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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이 낯익은 얼굴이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제가 담임했던 애인데,
제자야?
예.
음,
그러니까 지금은 뭐 성인이니까,
아, 성인이야. 어, 어, 어.
예, 뭐 그런 일을 할 수도 있구나 하는데, 이제 걔가 학교 다닐 때부터 좀 유명했어요. 얼굴도 뭐 학교에서 제일 이쁘다, 이쁘고, 뭐 연예인이 제일 많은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유명했던 애인데 이제 우연찮게 있는데 이제 그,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열 명 중에 제일 괜찮길래, 이제 친구가 이제 옆에 앉을 바에는 차라리 내가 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호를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에 저도 이제 한 졸업하고 한 삼 년 만에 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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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제 옆에 앉았는데 뭐 걔도 이제 좀 창피하면서도 반가워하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고 이제 뭐,
아, 그러다가 만나게 됐다 이거 아니야. 응?
예, 근데 저는 이제 뭐 좀 정리를 하고 싶은데 나이 차도 많이 나고 좀 아닌 것 같아서 또 그런 데서 만났고, 근데 이제 얘는 뭐 돈도 다 필요 없다면서 뭐 헤어지면은 뭐 학교 쪽에 얘기를 하겠다, 뭐 인터넷 게시판에 글을 올-, 뭐 올리겠다, 교육청에 글을 올리겠다 막 이러고 있으니까.
어, 응, 응, 응. 아, 그 여자가? 아니, 근데 걔가 미성년자도 아니고, 네가 뭐 억지로 걔를 갖다가 뭐 어떻게 한 것도 아닌데, 어?
예, 지금
지가 어, 만나다가 헤어진다 그런다고 그 교육청에다가 뭐 어, 올리고 그런다고 그 협박을 하는 거야, 그러면?
그쵸. 왜냐면 지금 여자친구도 대구 쪽이라서 뭐 이렇게 주말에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결혼 얘기도 오가고 있고 저희 부모한테도 잘하고 하니까 제가
응, 음. 본인 그 사람하고 그 여자친구가 결혼 못해요.
네?
결혼 못해요. 음, 봐봐요. 나 할 수 있나 없나. 못해요, 본인.
그러니까 그 어린 그 제자였던 애 말고
아이가 못한다고, 그 전 여친하고도.
아 그 오래 아 삼 년 넘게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랑 못한다고요?
네, 못해요. 음, 그 여자한테 본인이, 어, 버림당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만나는 그 제자였던 애를 만나는 게 나아요?
아니, 그런, 어, 그 여자애를 만나는 게 더 낫다는 게 아니라, 아마 그, 그 본인, 그, 그러니까 원래 여친이 굉장히 외골수일 거예요. 사람은 착하고, 하나밖에 모르나 굉장히 고지식하거든요. 요즘 젊은 여자들 같지 않을 거야, 성향이. 응? 그래서 본인을 엄청나게 믿고 있어요. 어? 엄청나게 믿고 있고, 어, 제가 볼 땐 삼 년을 만났는지 뭐 사 년을 만났는지 모르지만, 좀 요즘 젊은 세대하고는 다른 마인드일 거예요, 그 친구가. 그래서 대신 굉장히 나, 뭐 남의 말도 잘 들어주고 부드러운 것 같으나 그 사람은 그 사람만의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넘지 말아야 되는 선을 넘으면 가차없이 돌아설 땐 그 사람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본인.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보세요. 그런데 본인 조만간 아마 들킬 거예요.
헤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얘는 아마 알게 되면 저희 쪽 부모님한테도 말하려는데
아, 그러니까 다 깨진다니까 봐봐요. 알게 돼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본인, 음.
그 어린 애는 지금은 뭐 저 아니면 죽겠다고 난리 치는데 이것도 시간 지나면 괜찮아져요?
아우, 안 죽어. 아유, 안 죽어. 죽긴 왜 죽어.
네? 근데 혹시라도 정말로 학교 쪽에다가 뭐 그런 소문을 퍼뜨린다든지 게시판에 글이라도 올리면은 저도 이게 문제가 심각해질 수도 있어가지고.
음, 음, 음,
근데 둘이 만나는 건 아무도 몰라요.
음. 뭘 아무도 몰라.
그래가지고 이거 좀 잘 좀,
아무도 모르긴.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얘를 계속 만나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정리를 하고 싶은데.
아니, 아니. 정리를 하는 게 맞아요. 어, 오래 가면 어차피 뭐 아니 성인이기 때문에 제자하고 만나서 결혼하고 저 저 아는 사람도 어, 자기 어, 선생하고 담임은 아니었지만 나이 차이가 원체 많이 져서 지긴 했지만 결혼해서 잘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둘이 무슨 어, 인연은 아니기 때문에 어? 서로 더 늦고 더 힘들어지기 전에 어, 이쪽도 정리를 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음, 지금 사귀는 여자친구한테도 더 이상은 상처를 안 주는 게 좋고요. 본인이 이 여자하고 해결을 하고 그 여자친구한테 충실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본데 제가 볼 땐 어, 그 여자가 알게 될 거예요. 조만간. 그러니까 그 여자는 절대 당신 용서 안 해요.
뭐 본인도 좋은 감정은 있으니까 만났겠지. 그치? 어리고. 그런 감정에 어떤 걸 끌려가지고 정리 못하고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까지 계속 가면 본인 발목 꼼짝없이 발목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 사람하고 부부의 연은 절대 안 되거든. 그땐 진짜 망신수에 구설수에 내 자리도 다 뺏기고, 어? 어. 본인 완전히 본인 팔자가 내가 진짜 그때 잘못해서 팔자가 뒤집어졌어 이 소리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정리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 여자친구한테도 본인 어차피 그 여자친구 금방 알게 될 거예요. 제가 볼 때. 어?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고백을 하세요.
아, 제가, 네, 제가 지금 소각장에 있는데, 이제 애들 수업 끝나가지고 나올 시간이 돼가지고, 어쨌든, 네, 어쨌든 잘 얘기 들었고요.
응. 응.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